어, 무슨 물이에요?
미다주.
야, 맛있어요? 어떤 물인데요?
미다주.
어떤 물?
미다주.
아니, 이름 말고 건강한 물, 나쁜 물, 못생긴 물, 예쁜 물.
건강한 물.
아, 진짜? 잘 안 들렸어요. 어떤 물이라고요?
건강한 물.
아, 그렇구나. 자, 마셔 드세요. 맛있겠다. <laughs> 자, 유치원 갈 때 무슨 물 가져가요?
미다주.
아, 유치원에서 신나게 뛰어놀고 마시는?
미다주.
<laughs>